육퇴 후 매일 자기 전에 이것을 하는데 할 때마다 너무 시원해서 멈추고 싶지가 않아요. 손에 촥 감기는 그 느낌과 약간의 무게감으로 뭐든 미는 대로 쫙쫙 펴질 것만 같습니다.
오.
두 분 혹시 이것 뭔지 감이 오세요?
펴진다고요?
미는 대로 저는 처음에 민다 하길래 shaving 같은 건가 했는데 밀면 펴지면
다리미? 음.
다리미?
다리미죠.
그렇게 생각이 되시죠?
근데 자기 전에 매일 다리미질을 하진 않는데.
뭐죠? 그치, 육퇴 후에 또
그렇죠.
네.
다리미질 하고 싶진
그럼요.
네.
않잖아요. 안 하고 싶은데? 뭐예요?
어렵죠.
네.
정답은요, 바로 마사지기였어요.
아, 근데 어떻게 펴지지, 뭐가?
음.
바쁜 직장 생활로 피로가 쌓인 우리 집 직장인들, 청소며 빨래, 육아까지 집안일로 온몸이 쑤시는 우리 주부님들, 매일 책상 앞에서 공부하느라 어깨가 단단하게 뭉친 아이들뿐만 아니라 예쁜 목선과 어깨, 쇄골 라인을 원하던 처제, 시누이까지 온 가족이 만족할 만한 특별한 마사지기입니다. 바로 N사의 괄사 마사지기예요.
아유, 이제 이해가 갔네.
이해되죠?
괄사는 펴지죠.
그쵸?
맞아요. 네.
근데 뭔가 국자처럼 생겼어요.
못 보던 형태죠.
네.
여러분, 혹시 유기라고 들어보셨죠?
그릇.
그쵸?
네네.
유기는 구리 78%, 주석 22%의 비율로 최상질의 놋쇠를 선별해서 만들어진 놋 제품인데요.
음.
예로부터 독성을 가려내는 효과가 있어서 왕실의 수저와 그릇으로도 쓰였다고 하죠.
아, 기미상궁이 그 먹을 때.
네, 제가 픽한 이 마사지기가 이런
네네.
오.
유기 제품의 성분과 함량이 동일한 것으로 항균 효과가 좋아서 피부에 직접 닿아도 안전한 유기 마사지기입니다. 저희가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아직도 괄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, 괄사는 5,000년 전부터 내려오는 중국 황실의 전통 마사지 방법으로 피부 속 독소를 분해해서 독소 제거와 피부 탄력에도 효과적이고요.
음.
정체된 혈액순환을 원활히 흐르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붓기도 해소하고 또 뭉쳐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두통 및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의 그 뜸이나 부항만큼 중국에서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전통 민간 요법이라고 합니다.
음.
저는 사실 괄사 하거든요.
네네.
그 작년에 저희 프리한 마켓에서 소개한 이후로 그 제품을 가지고 괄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던 마사지기랑 모양이 좀 달라서
어. 오. 우와.
네네.
어떻게 마사지를 하면 되는 건지 좀 궁금해요.
아주 간단해요.
음.
그냥 쫙쫙 밀어주듯이 마사지를 하면 되는데요.
신기하다.
제가 픽한 괄사 마사지기는요, 길이 7.4cm에 한 손에 탁 쥐어지는 사이즈로 국자 모양의 끝을 라운드 처리를 해서 피부 자극을 최소화시켰어요. 그리고 신체의 많은 부위를 쉽게 마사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는데 둥글고 넓은 부분이나 자극을 더 주는 뒷부분으로 <laughs> 둘 다 가능합니다.
음?
어.
이게 살인지 부은 건지 도통 헷갈리는 내 얼굴에 밀착을 착 시킨 후에 V라인을 향해 턱 라인부터 관자놀이까지 쭉쭉 밀면서 올려주시고요. 없애고 싶은 팔자주름, 미간주름, 눈가주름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듯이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. 마사지기로 피부를 쭉쭉 밀어내며 쓸어주는 것만으로도 좋지만 2초에서 3초간은 지그시 눌러주면 그 케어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.
오.
이외에 목, 어깨, 팔, 다리나 손가락까지 모든 하고 싶은 부위를 위아래 좌우로 쓰담쓰담 하듯이 정성스럽게 밀어주면서 마사지해주면 끝! 축축 처지고 울퉁불퉁했던 피부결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요. 몸 안에 쌓인 독소를 빼내서 건강한 바디라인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이 되면서 피부가 발갛게 그 혈류가 올라오기도 하는데요. 멍이 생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 몇 시간이나 이틀, 늦어도 일주일 사이에는 없어지니까 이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 특별한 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. 마사지기에 공백 포함 총 5글자까지 각인을 새길 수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마사지기로 의미 있는 선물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. 명절이다 보니까 포장도 좀 신경이 쓰이잖아요. 별도의 구매지만 고급스러운 케이스에 담아서 보자기 포장도 된다고 하니까 어른들 명절 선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죠?
아.